평균 매치 평균 다이아 2 말이 되냐? 우리 팀 원딜 1000점인데? 와 진짜 지린다. 야 아니 씨, 방금 봤는데 나 빼고 다 생배네 우리. 와 진짜 전설이다. 그냥 게임이 21시즌이 없어요. 우리 원딜 1000점이고 상대 원딜 생배인데 이걸 지냐? 생배 폐해라니까요. 어떻게 해가 1000점이냐? 이거 점수 몇 점 줄까요? 상대팀 매치 평균이 다이아 2였거든요? 한 14점 주는 거 아니야 진짜? 님들 저희 큐 잡는 동안 이제 분튜브에 영상이 한 게 올라왔는데 혹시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? 아니 이제 각자 보시라고요. 조회수 올려야 되니까. <laughs> 같이 보면 조회수가 1이잖아. 아, 이건 뭐냐 근데? 그 채널 이름 투표해달라는 그 커뮤니티 공지였는데 저 나대지 마세요. <laughs> 넌 나가라. 그니까 어떻게 잡혔지? 야, 씨 뭐냐 이거? 야 상대팀 씨 평균 매치 평균 다이아 2 말이 되냐? 우리 팀 원딜 1000점인데? 와 진짜 지린다.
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어떻게 상대팀 전체가 다 생배냐? 와 이게 질 수가 없다 진짜 이거. 와 나 진짜 이렇게 생배 많이 잡힌 건 처음 보네. 야 아니 씨 뭐냐 이거? 방금 봤는데 나 빼고 다 생배네 우리. 와 진짜 전설이다. 그냥 게임이 21시즌이 없어요. 와 말이 되냐 이게? 아 Q 못 피한 게 accident네. 좀 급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형 왜 뭐해? 조이 형 뭐해?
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약한 네 자신을 탓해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왕자 앞에 무릎 꿇어라.
애매하네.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너무 아까운데?
전투가 끝나면 엘리시아는 내 능력을 알게 될 거다.
와 이게 선혈이 나와서 내가 지냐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 리치베인 전 진짜 구리다고 봐서 그냥 버리세요. 그 친구는. 나도 살리려고 노력을 안 해본 게 아닌데.
권력은 곧 무기지. 난 무기를 정말 좋아. 죽음을 명하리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게 딱 죽냐 씨. 안 죽은 줄 알고 플 썼는데.
걸리기 싫다면 무릎 꿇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여주냐 미라야. 진 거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상한데. 아, 근데 bottom이 지냐? 어떻게 상대 둘 다 생배인데. 우리 원딜 1000점이고 상대 원딜 생배인데 이걸 지냐? 애가 좀 못해. 애도 생배 그거라니까. 생배 폐해라니까요. 어떻게 애가 1000점이냐? 뭐 나쁘진 않게 하는데 얘 잘하진 않거든 그렇게.
수년간 이 여왕국들 사이에 분열이 있었지. 불안한 곳은 불안정한
아니 그 궁을 먼저 켜? 아니 그 맞고 켜야지 수면을.
내가 잘
아니 아이씨, 아, 너무 아쉬운데? <coughs> 각 괜찮았는데.
목숨을 빼앗고 얻은 왕관이야. 더한 것도 문제없다.
아, 까비. 아, 나 왜 이렇게 손이 꼬이냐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우리 이기는데 왜 핑을 찍어?
제압되었습니다.
우리가 이겨 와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른 여왕들에겐 행운을 빌어주었어. 왜냐고? 나 같은 사람은 아무도
근데 열로 튈 거거든요 이러면. 이거 이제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무 맛있고.
내 유산과는 다르게 말이야.
야야야, 형이 던지면 어떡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. <laughs> 왜 이래 게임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생배네들 환상을 초월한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다른 여왕도 그렇게 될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매장이어서 먹을만해 내가.
무기야.
전장의
이런 거 bottom 가지 말고 어차피 조이 사이드 안 되거든요. 그냥 계속 붙어 다니면서 싸움 해주시면 돼요.
통치라는 건 적당한 품위와 내 왕권은 모든 무기를 꺾어버리지.
사이드 할 필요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리스타 움직임이 되게 별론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하자고 이걸?
전투가 끝나 엘리시아는 내 능력을 알게 될 거야.
개도박인데.
나 너무 서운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리야 하자고 할 거면 쿵쾅을 야무지게 박아주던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거기서 씨 멍 때리고 있으면 어떡해. 상대 좀 움직였다고. 너가 하자고 했으면서 나 매자이에다가 1,000원이었는데.
목숨은 덧없지. 내 위상과는 다르게 말이야.
아우 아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내 문장
적을 처치. 더블
아우 손 계속 꼬인다. 근데 다행이다 이겨서.
마무리.
야, 뭘 미드를 밀라고 해. 같이 쳐야지. 이거 애매한데. 나이스.
더블
끝낼만도 한데 이번 턴에. 할만한데. 야, 궁을 왜 켜? 그걸 좀 빨리 밀려고?
내 문장은 수많은 왕관 중 하나일 뿐이야.
아니 알리아스타 그 궁 키고 밀 게 아니라 우리 싸움을 봐야 되는데. 야, 진짜 판단이 이상해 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생배들을 저게 어떻게 500점이야? 아니 물론 알리스타가 그 플레이를 저렇게 하면 나도 쳐주는 게 맞긴 한데 그것보다 근본적인 이상한 플레이가 문제가 아닌가. 탈진 뺐고 쫄 필요 없어 이거. 알리스타 올 때까지만 좀 기다려주면 돼. 어차피 레드어드 피 차거든요 저.
적들은 내 앞에서 무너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이분 여기 있었거든요 이쯤에. <coughs> 돌아서 가지고.
내 왕권 모든 무기를 꺾어버리지.
전장의 지배자.
상대 진짜 옷생변인데 어떻게 이거를 질 뻔 아니야 얘들아. 야, 이거 점수 몇 점 줄까요? 상대팀 매치 평균이 다이아 2였거든요? 한 14점 주는 거 아니야 진짜? 진짜 14점 줄 것 같아서 무서운데? 16점. 오케이.